페이스북 같은 SNS는 매우 귀한 목적에 부합한다. 우리는 SNS를 통해 자신의 사회적 네트워크에 포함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다지고 인적 네트워크를 확대한다. 다시 말해 페이스북을 비롯한 SNS는 컨택 자본의 가치를 높이고 그 범위를 확대한다. 하지만 컨택 자본의 관점에서 페이스북은 절대 대면 만남을 대체할 수 없다. 존 나이스빗은 유명한 베스트셀러 메가트렌드에서 이렇게 말했다. 하이테크가 점점 더 발달할수록 균형을 잡기 위해 더 많은 하이터치가 필요하다. 아무리 온라인 소통 도구가 발달해도 인간의 손길을 대신할 수는 없다. 포옹이나 악수를 디지털화할 수는 없다. 아이 컨택을 이메일로 보낼 수도 없다. 인간의 손길을 문자 메시지로 보내는 것도 불가능하다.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서 대면 만남을 대체할 수 없는 경우는 아주 많다. 우리는 결혼식이나 졸업식, 생일, 휴가, 가족 모임 등 축하하는 자리뿐 아니라 은퇴식이나 장례식 같은 엄숙한 행사에서도 직접 참석해야 한다. 업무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다. 프레젠테이션, 직원 관리, 신규 고객 유치, 신입 직원 교육, 계약 성사, 지역 혹은 전국 회의 참석 등 중요한 비즈니스 행사 중에 대면 참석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비록 하이테크 장비는 뛰어나지만 태생적으로 영혼이 없기에 결코 라이브 이벤트에 생동감을 주지는 못한다. 탁월한 라이브 프레젠테이션이나 공연의 열정, 정신과 영혼이 있는 다른 사람들과 대면할 때 접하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다. 밥 프록터 저, 컨택 자본 중.